안녕하세요. 오늘은 After Effects 필수 기능 중 track matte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점점 멋있는 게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매트에 대해서 이해를 돕고자 영상을 몇 개 준비를 해봤어요. 지금 보시는 장면은 어, 이천십오 년도에 나왔던 테일러 스위프트의 스타일이라는 곡 뮤직비디오 첫 장면입니다. 보니까 track matte를 적절하게 사용을 해서 멋있는 영상을 만들었던데 요걸 보면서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먼저 영상을 몇 군데 잠깐 잠깐 보시죠. 네, 영상을 바로 끊었는데 지금 보시면 가수의 얼굴 실루엣 안으로만 다른 영상이 겹쳐져 보입니다. 요게 매트를 사용해서 만든 효과인 것 같아요. 아, 매트의 장점은 이렇게 어떤 영상 안에 또 하나의 영상을 끼워 넣을 수 있다는 거, 요런 게 되거든요. 계속 보시죠. 자, 다음 장면은 요 장면입니다. 여기에서도 가수의 바디 실루엣 안에만 다른 영상을 합성을 해놨네요. 아, 이런 효과들이 정말 매트의 큰 매력인 것 같아요.
Midnight. You got that James Dean daydream.
자, 여기서 잠깐 멈추고요. 저는 이거를, 어, 매트를 쓰지 않았나 짐작을 하고 있는데, 어, 보시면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어, 이거 마스크랑 좀 비슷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요. 네, 매트는 개념은 마스크랑 좀 비슷해요. 마스크도 가려서 가려진 부분에 다른 모습을 보이게 하잖아요. 매트도, 어, 어떻게 보면은 가려서 그 지정된 영역에만 다른 영상을 합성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중요한 차이점은, 어, 이 마스크는 귀에 걸어서 얼굴에 딱 붙이잖아요. 레이어에 직접 마스크 영역을 지정을 하기 때문에 얼굴이 움직이면 마스크도 움직이죠. 레이어가 이동을 하면 그 레이어 안에 있는 오브젝트를 따라서 이 마스크도 같이 움직입니다. 그런데 매트는 좀 달라요. 매트는 상관이 된 레이어가 움직인다고 해서 이 매트 영역이 같이 영역을 호환하지는 않습니다. 아, 이렇게 얘기하니까 뭐지 싶으실 거예요. 그런데 하시다 보면 금방 합니다. 요거 굉장히 간단해요, 생각보다. 그리고 이 뮤직비디오에 아주 대표적인 장면이 하나 있는데요. 요거는 어디선가 많이 보시기도 하셨을 거예요.
이 장면입니다. 아, 연기를 뿜어주니까 효과가 더 극대화되네요. 요런 식으로 아, 매트는 합성이구나 라는 개념 잡히셨죠? 알파 매트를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미지를 하나 준비해 봤습니다. 아, 얘는 삼공이고요. 아, 여기 보시면 이 배경이 지금 투명하잖아요. 요거 체크를 해주시면은 어느 부분 이렇게 있다가 composition의 배경 스위치 누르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미지는 컬러 삼공이, 그 다음에 흑백 삼공이 두 개를 준비를 했고요. 아, 텍스트는 제가 좀 설명이 되라고 써놨어요. 그러면은 어, 같이 사용할 먼저 이미지를 불러와 보죠. 사이즈가 잘 안 맞으니까 옮겨서 S를 열고 어, 체인을 좀 풀어줄까요? 이렇게 대충 사이즈를 좀 맞춰주죠. 다시 닫고 이 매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두 개의 레이어가 필요합니다. 마스크는 단일 레이어, 매트는 두 개의 레이어가 필요합니다. 딱 일 대일 적용밖에는 안 돼요. 어떻게 쓰느냐면요. 소스가 될 영상 위에 합성을 할 레이어 두 개가 딱 붙어 있어야 되고요. 이렇게 가까이 바로 위에 상위 레이어여야 되고 아래에서 위쪽으로 적용을 하게 됩니다. 밑에 있는 레이어에 적용을 하면은 바로 위에 레이어와 함께 합성이 돼요. Adjust Layer는 하위 레이어들이 적용을 받았잖아요. 얘는 반대예요. 자, 보시면은 어, 여기에 이제 Track Matte라는 탭이 있는데 안 보이시면 여기 toggle 스위치 누르셔가지고 보시면은 모양이 바뀌죠. 워낙에 뭐가 많아서 그래요. 여기 parents 옆에 Track Matte라는 얘기고요. 이 밑에 이제 선택을 하게 돼 있는데 어, 열어봤더니 No Track Matte 밑에 Alpha Matte라는 게 있고요. Alpha Inverted, 그 다음에 Luma, 그 다음에 Luma Inverted 총 네 가지가 됩니다. 알파 두 개, Luma 두 개, 반전이니 아니니 요게 되겠네요. 아, 네, 이거를 아까 보셨던 영상처럼 멋있는 합성을 하기 위해서는 어, 무슨 영상을 가져다가 내 이펙트에 뭐 채널에 들어가서 채널 컨베이어를 적용을 해서 뭘 조정을 하고 뭐 이런 과정이 있는데 저희는 딱 필요한 부분들만 보고 갈 거니까 제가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 alpha matte라는 거는 색상을 가지고 조정을 하게 돼요. 그 다음에 이 luma matte라는 거는 흑백의 명도를 가지고 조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alpha matte는 컬러, luma matte는 흑백, 이렇게 외우시면 좀 빠를 것 같아요. 근데 적용을 해보면은요. 자, 여기에서 먼저 컬러 삼공이에게 alpha matte를 적용을 했습니다. 이 반쪽만 보세요. 어, 그랬더니 삼공이가 있던 부분에 이렇게 영상이 합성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재밌는 거는 얘네들이 이렇게 아이콘이 바뀌면서 위에 있는 레이어의 눈이 꺼졌어요. 자동으로. 요렇게 되면 정상입니다. 그 다음에 지금 alpha matte가 적용이 돼 있는 거고요. 어, 그러면 alpha inverted 한번 해볼까? 영역이 반전이 됐죠. 요런 식으로 쓰시면 돼요. 얘가 지금 이 삼공이가 바탕이 투명한 오브젝트 딱 요렇게만 돼 있잖아요. 요게 지금 알파 값이 이 삼공이에만 잡혀 있는 거예요. 자꾸 설명하면 더 어려워지니까. 자, 그러면은 이 컬러는 이렇게 alpha matte를 적용을 하면 되고, 그다음에 얘는 자, 흑백으로 가볼까요? 흑백은 흑과 백 이미지면은 luma matte라고 했는데 똑같이 적용을 해보죠. 얘네들은 세트여야 됩니다. 일 대 일이에요. 그래서 이 소스로 쓸 영상을 하나 컨트롤 D 해서 레이어를 복사를 해주시고요. 풀어서 위치를 좀 변환을 시켜보죠. 지금 얘가 너무 사이즈가 안 맞아가지고 요렇게 하고 나서 흑백 삼공이랑 얘랑 이제 한 세트를 만들어 주시고 밑에서 luma를 적용을 해볼까요? 그러면 검은 영역이거나 흰 영역에 나타나게 됩니다. 음. 이렇게 했더니 하얀색 영역에 적용이 됐네요. 아, 그럼 우리는 알 수 있죠. inverted를 하면은 삼공이 실루엣으로 나오겠구나. 요런 식으로 사용을 하는 게 알파와 luma의 차이입니다. 알파는 컬러 이미지, luma는 흑백 이미지. 요렇게 간단하게 외우고 가면은 이제 뭐 매트에 대한 거는 끝이에요. 이게 개념이 다 잡혔어요. 굉장히 간단하죠. 요렇게 놓을까요?
자, 새 창을 열었습니다. 이제 매트에 대한 개념을 알았으니까 한번 만들어 봐야 되잖아요. 어, 먼저 글씨를 하나 쳐볼게요. 드디어 텍스트를 하나 쳐보게 되네요. 매트라고 치죠. 이 텍스트는 여기 캐릭터 창에서 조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뭐 사이즈나 뭐 보시면 알 거고, 윈도우에 안 보이시면 이 캐릭터 창 체크해 주시면 돼요. 컨트롤 육이네요. 그리고 같이 사용할 이미지를 아까 그 반짝이로 불러오죠. 매트를 적용을 할 텐데, 자, 위에 있는 레이어는 합성이 된 후 보여질 모양, 밑에 있는 레이어는 그 모양 안에 비춰질 이미지. 자, 위에 있는 레이어와 아래에 있는 레이어의 위치를 아셨죠? 여기에서 매트를 Alpha Matte 적용을 해보시면 위에 있는 레이어 모양으로 아래에 있는 레이어가 비치게 됩니다. 인버티드 해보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간단하죠? 자, 다시 풀고요. 이미지를, 영상을 지우고 여기에 아무것도 선택되지 않은 상태에서 쉐입을 하나 그려볼게요. 자, 이제 뭘 할 거냐면은 이 두 개를 매트 합성을 해가지고 이 글씨가 보이고 안 보이고 하는 동작을 만들어 볼 텐데, 얘는 마스크랑 다르죠. 마스크는 글씨가 움직이면 마스크도 따라가는데 저는 그게 아니라 이 화면에 글씨의 위치가 바뀌는데 어느 영역만 지정을 해서 보이고 안 보이고를 해주려고요. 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같이 만들어 보시죠. 먼저 모션을 줄 텐데 여기에서 P를 눌러서 포지션 주시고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얘가 위로 이동을 합니다. 뭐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원하는 거는 이 빨간 게 안 보이는 거죠. 그러면 보여질 모양이기 때문에 이 쉐입 레이어가 위로 간 상태로 Alpha Matte를 줍니다. 그랬더니 위로 왔을 때만 보여야 되는데 밑에 있을 때 보이네요. 인버티드 하게 되면 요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여기에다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나 해가지고 이렇게 이미지를 주시게 되면은 마치 알고 나면 간단한데 모르면 어렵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리뷰 영상으로 올렸던 거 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제목은 리뷰인데 맨날 먼저 올려가지고 프리뷰가 돼버리네요. 저도 그거 만들면서 공부하는 거거든요. 그럼 영상, 리뷰 영상 한번 같이 만들어 보시죠. 자, 새로운 프로젝트에서 소스 이미지를 좀 불러올게요. 요거 전부 다 그 다운로드 받아서 연습하실 수 있도록 링크 걸어두겠습니다. 제가 그린 거니깐요. 갖다 쓰세요. 아, 그리고 어떤 분이 질문 주셨는데 이 에이아이 이런 거 가지고 올 때 계속 안 열린다고, 하나로 묶여 들어온다고. 제가 컴퓨터 앞에 없어가지고 몰랐는데 에이아이 딱 클릭했는데 열기 했더니 자꾸 레이어가 다 묶여 들어오시면 여기서 선택을 해주세요. Composition, Retain Layer Size. 요거 체크하면은 쫙 들어옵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그래서 여기 눌러보시면 이 레이어대로 다 들어와요. 제가 이거 설명 잘 못 드린 것 같아가지고. 자, 저희는 하던 작업 계속 해보죠. 여기 불러오면 이 이미지는 배경으로 쓸 거니까 그냥 잠궈 둘게요. 자꾸 움직이면 귀찮으니까요. 여기에 영상을 하나 가지고 올 텐데 이 영상이 보니까 굉장히 느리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빠르게 조정을 해봤습니다. 자, 새로운 거, 영상의 길이를 조절하는 거 R클릭해서 타임에 Time Stretch로 가면 위에 있는 Time Reverse는 거꾸로 역주행, 역재생, Time Stretch로 가면은 이 스트레치 팩터라는 게 있는데 요걸로 숫자가 적어지면 빨라지고요. 숫자를 많이 주시면 영상의 길이가 느려져요. 그래서 확 줄여볼까요? 오케이 하면은 영상이 좀 빨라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속도 조절해서 쓰시고요. 그 다음에 나는 어느 순간부터 영상을 좀 쓰겠다 하면은 그 자리에 인디케이터 놓고 잘라버리면 되죠. Alt 대괄호 열림 하면 앞부분 딱 잘리고 홈 버튼 눌러서 첫 프레임으로 이동하고 대괄호 열림 누르면 딱 처음으로 이동.
이렇게 속도하고 어디에서부터 시작이 될 건지 그 지점을 조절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서 shape을 그렸는데요. 아무것도 선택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려야지 마스크가 안 되죠. 이 round rectangle을 그렸어요. 이렇게 그려보시면 이 shape이 도형에 따라서 안에 있는 이게 조절할 수 있는 메뉴들이 좀 다른데, 여기 roundness라고 있는데 이 굴려지는 정도를 내가 조절을 할 수가 있거든요. 여기에서 조절을 했습니다. 그래서 매트를 일단 한번 적용을 해볼까요? 이 밑에 영상에다가 알파, 알파를 줬는데 이게 영상이 여기까지 보일지 모르겠네요. 얘를 조금 옮겨보죠. 이게 안 보이니까. 그랬더니 이 지정된 영역만 이렇게 영상이 나왔잖아요. 다시 영상 제자리도 놓고, 여기에서 뭐를 했냐면은 한 가지를 이 shape layer에 repeater를 줬습니다. 뭘 자꾸 섞으면 더 멋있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컨텐츠에 repeater를 줬죠. 자, Repeater 복습 시간. Repeater는 뭐가 중요하다? 카피의 개수와 Repeater transform에 있는 포지션 값. 카피는 세 개, 포지션 X축만 백. 이게 디폴트 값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적당하게 좀 간격을 주고, 그 다음에 개수도 내가 원하는 대로 좀 주면, 뭐 위치가 마음에 안 들면 옮겨주셔도 되고요. Align이 있는데 윈도우에 Align을 누르시면 어디 갔니? 이렇게 창의 정중앙에도 되고요. 창의 정가운데도 되고, 요거 이용하시면 좀 화면 예쁘게 정리하는데 도움이 되세요. 네, 이렇게 이제 자리를 잡았으면은 어, 처음 시작하는 프레임에서는 어느 정도 이제 화면이 정지해 있다가 시작을 하게 되는데, 카피의 개수를 영으로 했다가 모션이 줄 부분에 시간을 이동해서 여섯 개로, 아까 우리 여섯 개 딱 맞았잖아요. 이렇게 되면 영상이 이렇게 됩니다. 속도는 키프레임과의 간격으로 조절하시면 되고요. 여기까지 너무 쉽죠? 좀 예쁘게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 제 상상력이 여기까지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텍스트가 밑에 나오게 되는데 텍스트를 쳐보죠. 육공킴이라고 쳐볼게요. 채널명.
얘가 있고, 자, 이제 매트를 사용해서 요 부분에서는 안 보이다가 먼저 육십 kim에다가 키프레임을 적당 그 시작하려는 위치에 포지션을 눌러서 키프레임 주고, 얘가 사실은 밑에 첫 프레임이 밑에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럴 때는 돌려서 이 위치가 나중에 오게 되면은 살짝 옮겨주세요, 키프레임을. 그리고 얘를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laughs> 자, 그러면은 모션은 완성은 했으니 매트를 줘야 되는데 항상 어, 위치를 잘 보시고 육십에다가 이 쉐입 레이어 네모칸 까만 네모 그림 모양을 가지고 반전시키거나 안 시키거나 할 거니까요. 알파를 주면, 자, 볼까요? 자, 역시나 invert 해줘야 되겠네요. 이렇게. 여기에 점선이 있거든요. 선은 어떻게 그렸냐면, 아, 선을 펜 툴로 찍고 Shift 눌러서 반듯하게 찍었는데 끊어줘야 되니까 컨트롤 누르고 바닥 한번 때리고, 그러면 이제 선이 만들어졌죠. 쉐입이 만들어진 거예요. 여기에서 스트로크의 값을, 스트로크 색깔 주시고 값을 어느 정도 좀 키우고, 좀 잘 보이시라고 오버해서 키울게요. 이게 점선이었단 말이에요. 점선은 어떻게 그리느냐? 열어보시면 컨텐츠에 쉐입이 있고 패스가 있는데, 아, 스트로크가 있는데, 스트로크 열어보시면 제일 밑에 대시 플러스 딱 누르시면 점선으로 됩니다. 그럼 대시와 offset을 가지고 조절하시게 되는데, 대시 값 이렇게 조절해 보시면 금방 알 수 있어요. 여기에서 이제 이쁘게 스트로크 두께 조절해서 예쁘게. 아, 진짜 별거 없죠. 근데 여기에다가 얘가 이제 처음에는 안 보이다가 육공이하고 타이밍 맞춰가지고, 아, 일단 정신없으니까 닫고요. 키프레임을 보는 거는 선택해서 U를 누르면 거기에 해당되는 키프레임 다 보인다 그랬잖아요. 이 부분이 되겠네요. 이 점선에다가 스케일로 S 눌러서 키프레임 주고 영이었다가 어느 정도 지나면 백으로, 그러면 마치 아이고, 이게 왜 그럴까요? 앵커 포인트 때문이죠? 앵커 포인트를 맞춰주도록 여기 Pan Behind tool로 이렇게 해가지고 가운데로. 아, 항상 하다 보면은 이런 문제들이 생겨서 포지션을 또 다시 맞춰줘야 되겠네요. 포지션 안 잡힐 때 그냥 포지션 열어서 내려주세요. 저의 실수로 한 가지 알고 간다는. 자, 적당하게 위치를 맞춰주시고요. 속도는 이제 잔손이 좀 가는데 한번 해보세요. 홈 눌러서 처음부터 볼까요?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요렇게 해서 저희가 알아야 될 매트 알고 가는 기회가 됐네요. 아, 접수 때마다 피케팅인데 접수는 잘 하셨나요? 정말 미치겠습니다. <laughs> 겨우 접수했네요. 앞으로 얼마 안 남았으니까요. 열심히 해서 모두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